안녕하세요. 미경쌤입니다. 오늘은 핸드폰으로 유튜브 채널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앱을 터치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요, 프로필을 터치합니다. 저는 축구교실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삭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글 계정 관리를 터치합니다. 세 번째 보시면은요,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로 쭉 내려오면은요, 어, 쭉 내려와 볼까요? 구글 계정 삭제가 있습니다. 구글 계정 삭제를 터치를 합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 채널명 축구교실을 삭제를 할 예정이거든요. 축구교실 삭제라고 문구 보이시고요. 아래로 내려오면은요, 유튜브 연결된 채널이 삭제됩니다 라고 보이시죠? 자세히 알아보기를 터치를 합니다. 유튜브 콘텐츠 삭제 보이시죠? 여기에서 콘텐츠 완전히 삭제를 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축구 교실 계정에 연결된 유튜브 데이터가 완전히 삭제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체크, 체크 두 군데를 체크해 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콘텐츠 삭제를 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콘텐츠를 삭제하시겠습니까? 라고 문구가 보이시죠? 여기다가 채널 이름을 입력합니다. 저는 채널 이름이 축구 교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콘텐츠 삭제를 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콘텐츠 삭제라는 안내 문구가 나오고요. 콘텐츠 삭제 중이라고 보이시죠? 오늘은 핸드폰으로 유튜브 채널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